자, 일주일에 한 번씩 찾아오는 고수의 관심종목 리뷰 시간입니다. 일단 방송에서 요즘 고수의 관심종목을 하고 있죠. 하고 있는 종목들부터 간단히 볼게요. 방송하시는 보시는 분들 계시니까. DPC 이번 주 드렸던 거, 그때 이제 가능 매수가 5,400원 드렸는데 5,430원이니까 미사일 맞고도 뭐 무난하고, 신세계 인터내셔널은 이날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너무 가버렸어요. 너무 가버려서 못 잡으신 분들 많을 테고, 신세계 인터내셔널은 아마 그 문자 번호 받아보시는 분들은 두 번 나왔죠. 이틀 연타로 나와가지고 선택하시는 분들은 좀 수익권이 되셨을 것 같고, KNN 마찬가지 한번 음봉 맞았는데 오늘까지 해가지고 돌려준 자리고, 혹시 보셨던 분들은 좀 들고 가셔도 큰 문제 없고, 콤텍 시스템 마찬가지 거의 보합 자리인데 충분히 매수나 어느 정도 시세를 더 줄 수 있는 종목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들어가시고, 해마로푸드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햄버거 얘기하면서 어제 음봉 때 말씀드렸고, 매수 가능가 2,800원 찍고 오늘 좀 올라왔으니까 약간 수익권이실 거고, 어제 하루 지난 거죠. 오늘 말씀드린 EM텍 910원 매수가 말씀드렸는데 제 방송 끝나고 장중에 9,070원까지 내려갔었으니까 만약에 거론하신 분은 이제 뭐 한 2, 3, 2% 정도 수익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되고, 일단 저희가 이제 방송에서 말씀드린 종목들은 대부분 조금 바닥권에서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좀 시간이 좀 걸리는 종목들이지만 그런 종목들 위주로 좀 말씀을 드려요. 왜냐면은 신세계 같은 경우는 한번 이렇게 보시면 파동 주고 추가 파동 주는 자리인데 매수하기 애매한 자리가 돼버렸어요, 이제. 그러니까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빠른 종목들을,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드리는 문자를 보시면 고관종 문자를 보시면은 그 빠른 종목하고 이제 느린 종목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빠른 종목을 조금 빠르겠다 싶은 종목을 말씀을 드리면은 못 잡는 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방송에서 다뤄드리는 거는 될 수 있으면 조금 시간이 좀 있고 안전한 종목들 위주로 좀 말씀을 좀 드릴까 그렇게 좀 하고 있으니까 그거 참조하셔가지고 큰 무리 안 되는 종목들 위주로 지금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방송에서 위험한 종목들, 뭐 단기 급등 종목들을 뭐 하기는 좀 그렇겠죠. 가도 문제예요. 가도 문제. 왜냐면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실시간으로 그 직접 제가 리딩을 해드리거나 하는 게 아니면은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뭐냐면, 슈팅이 나온 다음에 지금이라도 사도 되나요? 이런 말씀을 제일 많이 듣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가지고 방송 보시는 분들은 그런 종목들 위주로 조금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드린 것 중에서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어떤 게 급등 종목이고 어떤 게 단기 종목이냐 이렇게 말씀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문자 나가는 게 종목도 제가 쭉 배열해서 드리죠. 차트를 보시면 요즘 차트 공부 좀 하세요. 어차피 제가 실시간으로 해드릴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예를 들면은 그 제가 6월 1일인가 그 1월 6일인가 1월 7일인가 소리바다를 드렸던 걸로 기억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장 전에 제가 드리니까 하고 바로 슈팅이 나오니까 일단은 꽤 수익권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종목들도 중간에 드렸었나요? 그런 종목들도 충분히 지금 정도면 어느 정도 수익권이시니까 조금 차익 실현을 하시고, 그러니까 저희가 드린 종목들이라고 해서 저희가 실시간으로 리딩을 해드리는 게 아니니까 일부 수익이 나오면은 어느 정도 반이라도 차익 실현 하시는 습관들을 좀 기르세요. 괜찮은 종목들을 위주로 드리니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슈팅이 나오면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1월 7일 날 드렸네요. 1월 7일, 이면 이날이네요. 저점에서 아마 말씀드렸, 장 전에 드리니까 아마 그때 나간 것 같은데, 그렇고, 1월 7일도 나왔고, 1월 8일도 나왔고, 두 번 나왔군요. 두 번 나왔군요. 두 번 나왔으니까, 1월 7일 날 보셨던 분들은 거의 이제 이틀 연타로 나오면은, 문자에서 이틀 연타로 나오면은 좀 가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조금 떠 있는 자리에서 드렸던 종목들은 그렇게 조금 빠르게 대응을 해주셔야 되고, 아까 이제 저희 방송에서 나온 종목들, 아까 이런 뭐 예를 들면 해마로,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해마로는 그나마 조금 중단 라인인데, 아니면은 뭐 EM텍 오늘 말씀드렸던 거, 얘도 이제 거의 전저점 레벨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검색이 된 것 같은데, 요런 종목들 위주로 조금 예를 들어서 바닥권 딱 봐도 여기 이제 저점에서 매칭되는 자리니까 전저점에서 실내 있는 자리에서 브레이크 잡히면서 조금씩 들어 올릴 수 있는 자리다. 요런 종목들은 이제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차근차근 해볼 수 있는 종목들이고, KMN 같은 경우는 그래도 잘 안 꺼내려고 하다가, 정치 테마주라서 안 꺼내려고 하다가 그래도 방송 이제 초기니까 한번 저도 이제 입장이 있으니까 상한가나, 저 상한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전 상한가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냐면은 상한가를 줘버리면은 다음 날이나 다음 날 고민을 해야 되거든요. 이게 갭 뜨면은 비중을 줄여야 되니까. 근데 이제 상한가 안 뜨고 무던하게 만약에 시간이 더 걸리더라도, 한 달이 더 걸리더라도, 두 달이 더 걸리더라도 무던하게 한 70%에서 100% 먹는 걸 좋아하지, 상한가 때문에 막 그 하루 종일 상한가 풀리는지 구경해야 되고 그거 지키고 있어야 되고 그것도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문자 받아보시는 분들은 차트 흐름을 보시고, 이건 단기로 좀 접근을 해야 되는 종목이구나, 좀 장기로 바닥권 종목이구나, 이런 것들을 판단하셔가지고 거기에 맞게 대응하셔야 되고, 항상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뭐라 그럴까요? 여러분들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한 번에 하시는 게 아니고, 수익 나면은 분할 매수를 들어가고, 손실이 날 거면 분할 매도를 들어가고, 항상 썰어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드리는 종목들이 변동성들이 있는, 그러니까 슈팅 나왔다가 빠지는 종목들, 이런 것들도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최근에 루멘스 같은 경우, 그다음에 이런 거는 그냥 무난하죠. 무던하게 이날 드렸었나요? 날짜를, 그것도 여러 번 나온 종목 같은데, 제일 마지막에 드렸던 때가 26일이니까 이날 이제 장전에 드렸었는데 이것도 보시면은 수익이 꽤 났어요. 한 못해도 한 32% 정도 수익이 났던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까지니까 꽤 났죠. 그 다음에 조정 눌림을 주고 그러면 어느 정도 올라갔을 때 하면 이까지 못 팔죠. 예를 들면은 뭐 한 적산병 한 3개 보고 다음날 좀 힘 빠지면은 뭐 한 반 정도 파시든지 그런 것도 전략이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실시간으로 제가 드리지 않는 종목들, 고수의 관심 종목들은 분할 매수 분할 매도로 잘 대응을 해서 수익을 좀 극대화했으면 좋겠다. 좋은 종목들 위주로 나가고 있으니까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방송 보시는 분들은 중장기로 투자하는 종목들 위주로 가져가는구나. 뭐 그러다가 이제 저기 기분 내키면 너무 또 좀 지루해 보인다. 오늘 또 한 다음 주쯤, 이번 주에 주고 다음 주나 다다음 주쯤에 상한가 한번 구경시켜드려야 되겠다 하는 때는 그런 종목도 이름 드리긴 하는데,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저희 차트를 길게 펼쳐놓으시고, 이게 어느 몇 년치를 봤을 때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 확인을 하시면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고수의 관심종목 주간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 돌아오겠습니다. 매일 아침 10시 50분부터 시작하는 이데일리 TV에서 하는 고수의 관심종목 방송도 시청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테니까, 일단은 이거 저희 고수의 관심 종목을 받아보시는 분들은 저희가 이제 그 방송 중에 말씀을 선정을 하지만은, 말씀을 드리지만 사실은 미리 받아보시잖아요. 미리 이제 이름이 다 오픈되는 걸 받아보시니까 그거랑 저희가 방송하는 거랑 결합을 해서 보시면 재밌으실 거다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또 고수의 관심 종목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